진짜? 4월에 기기했었나?
1분 더 단축하죠.
아, 썩수 밑으로.
우와.
아, 위상수, 그거. 아, 위상수랜다.
야, 오늘은 내 말이 딱딱 맞는데?
아, 뭔지 알죠?
이 싸움 재밌겠어.
아이씨.
근데 여기서는 형, 아까처럼만큼은 못 먹어요.
알아.
확실히 이건 소환수가 없게, 예.
짧다.
그, 삼거리, 사거리, 사각형.
돌 던지는 게 좀 아프다.
난 너무 멋져. 내가 나한테 반하겠어.
하지만 여기서 형, 그, 누구지? 제, 그, 환술, 그거, 소환수 그거 나오면은, 개대박.
<laughs> 그것까지 바라는 거야?
대박.
교전력이 더 있어야 해.
해동?
막을 순 없지.
충분히 있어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기까지 몸만 데리고 갈게요. 아,
아씨.
아이고.
내 이름도 까먹었네?
아직 안 되겠군.
그,
아, 저게 없네. 고감이 없네, 어쩐지.
고감 넣었는, 아, 왜 형만 또 빠졌대요?
욕하고 있어.
왜 형만 빠졌지? 아,
어디서 <laughs> 미친 얘기야, 씨.
다 둘 다 들어갔는데 형만 빠졌네.
손목 날아가는 수 있다.
가죠? 웃기님, 막비.
네.
오늘 기계하길 잘했죠?
해피.
영상에도 들키고. 내면 밑장 잘못됐다가 이거.
가시죠.
가시죠.
19%인데.
안 나오잖아요. 봐봐요. 그러면 여기서 좀만 더 밀고 밑에 깔 거예요. 어, 뭐야, 형. 이거, 그거 있네요. 딸만한 거 있어요. 넣었어요?
아이고야.
사육, 그거 있잖아요. 도는 거. 아, 나 이름 다 까먹었어.
저 풍차?
예. <coughs>
아, 60%.
아, 내려갔다 올게요. 아, 춤꾼. 아, 도관.
갈까? 이동?
아니요, 한 마리밖에 없어요. 데리고, 예.
진짜? 이게 끝이야?
아니요, 이정이네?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거기서, 여기 뭐 별로 없어요. 많이 있는 거 아니에요. 형, 어떻게 해요?
예, 검피.
다 까요? 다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닦아.
위에 벽생성 너무 많은데? 그, 곰돌이 형 좀, moving, moving, moving. 밑으로 6시, 이쪽. 저 11시 거 좀 땡겨. 네, 노랭이 하나 더.
기계 안 해요?
여과 없이 녹화되고 있어.
맛이 어때?
여기 하나 더. 노랭이. 임프.
아, 너무 가운데 들어가 있어서 신경 쓰여.
춤꾼요?
네.
<coughs> 곰돌이가 그 위에만, 아니, 그 밑에만, 그것만 좀 해주세요. 저 위에 마저 데리고 올게요.
분명히.
제발. 아씨.
아,
어쩔 수가 없어. 쟤네들이 저거, 아, 저거 뭐야. 도발가지고 인간다, 죽는다.
다 데려왔어요.
아직 안
어, 어디서 70이 나왔네.
회동.
한 칸. 와, 진짜 안 죽긴 안 죽는다.
내가 지금 딜을 잘 못했어요, 지금. 아, 회동 딜인데 순간이동 탔어. 짱.
슬슬 안 터져요, 이제.
더 기다려야겠어.
지금 이 안에 정혜랑 하수인밖에 없어서 그래. 잡았어.
저 다음에 한 번만 보고 올게요. 출구.
정혜가 몇 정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아, 아니, 신단 안 나왔어요. 빨리 갈게요.
4점에, 4점인가?
한술이다.
예.
그러면 제가 뭐 안 갖고 왔다는,
49%? 아, 그런 소리도 되지.
다 갖고 왔어요. 다 데리고 왔어요. 먹을게요.
어.
기운을 되찾았어.
아, 정혜가 이 안에 많이 있나 보다, 노래.
아, 이제 이거, 이제 가야 되는데. 좀 나올 텐데.
이 구슬 먹지 마요. 먹지 마요.
아, 형, 근데 저 그거예요.
뭐.
저 목걸이 핵반 오지게 큰 건데.
뭐 안 먹을 수가 없어요, 형, 저.
어우,
오케이. 이게 뭐야, 못 잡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시공을 타가지고.
오케이, 먹지 마요.
최대한 간 거예요, 저.
내가 먹고 갈게요. 아, 강령이 먹고 와야지. 이걸 왜 내가 먹고 와. <laughs>
네, 능력 떴어요, 가죠. 근데 이거, 그거예요, 거기. 곱창.
오케이.
곱창 투창.
아이고, 네.
가시죠.
다 드셨어요?
아니면 3층을 미리 보고 여기서 뛰어도 괜찮아요.
일단 3층 출구까지 갈 거예요. 아, 그냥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요. 여기 자리 한 번 잡아요. 강령 놓고 가면 안 돼요, 지금.
오케이.
가죠.
오케이.
한번 치고 가죠.
더 필요해.
회동 어디야?
협기.
이왕 쓴 거는
아, 눈동자 자리 보고.
가시죠.
이런 건 몰랐겠지? 안 그래?
아무도 안 때렸어.
길 빨리 찾아야 돼. 길 저기 여기 밑으로 밑으로 5시.
다음 맵 뭐야?
영전 그냥 가요.
가요. 오세요.
철가. 그 냉겨놔야 돼요, 형.
남겨놨어. 한 번도 안 썼어.
예.
빨리 오세요.
오, 못 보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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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야, 시간 더 남겠다, 이거는. 아까보다 더 남은 거야.
이거는 신단 하나 더 볼 수 있을 거예요, 무조건. 아, 도끼님이 귀인이었네. 우리한테. 우리 맨날 안 걸렸는데, 씨.
왜요?
이렇게 안 나와요.
한 끗발로 막 안 나오고.
음.
<coughs> 안 그래요?
한번 터졌고.
형? 곤들형?
정해 볼 필요 없어요. 내면 그냥 땡깡만 해주시면 돼요.
아.
아, 네.
그냥 게이지 그냥 먹어 밀어버릴 필요 없어서.
그 누구를 데려와도 똥맵, 똥 못 떴는데,
이제 좀 재밌어지는데?
계속 모자라. 계속
한 번은 이동해야 돼요.
64.
근데 여기서 90, 여기서 최대한 띄울 수 있을 만큼 해야 돼요.
여기서 한번 크게 날릴 것 같아요, 이번에. 39인데 4 하수인이야.
아, 90인데?
한 번 더.
막비, 막비, 딱 막비 치고 가요. 그건 되든 안 되든 무조건 막비 치고 가야 돼.
회동. 이거 지금 가야 돼. 없어, 더 이상.
가죠.
이제 좀 재밌어지는데?
한 자리 더 있으니까.
네, 집중.
오케이.
이거는 형, 여기까지 와서 그냥 천천히 걸어가도 집중이라서
이거 능력을 먹고 나서 집중을 쓰는 게 맞는 거 아니야?
다 나을 것 같아요, 그게.
레이저도
형, 11시 저기 집중 쪽 좀 목 좀 내려주세요.
고정해요, 내면?
네, 고정이에요, 이거.
무덤이나 파놓지.
이거 전방 가서 띄우는 거야? 어떡할까?
여기서 띄우자. 집중도 있는데, 그냥.
어? 하기야 저기 수창이라, 그지?
예.
그럼 일단은 정예가 나오면 무조건 입구로 가죠.
네.
일단 입구로 뛰고 형이
건드려주는 건 제가 건드려 놓을게요. 막판에 나오면.
감히 날 공격해?
나머지 분들은 다 그냥 무조건 가세요. 입구로. 그냥 가세요.
네.
가세요.
맞고 제가 만들게요. 맞고 제가 만들게요. 오케이. 뭐야, 제 뿌린데?
오케이.
아씨.
네.
괜찮아.
왜 뽑지 않아요?
이거 뭐야?
박쥐 있잖아요, 여기. 그냥 와도 돼요, 형.
필요해.
망땅 쓰신 듯. <laughs>
자, 여기서 할 거예요. 짚불은 빨리 오는데, 오케이.
좋았어.
얘가 어떻게 뽑지?
이거 4분 50초거든요?
아, 첫 방은 형 능력 먹고 쏘는 거 어때요?
안 돼.
별로 안 좋아요? 잡몹 뽑을 것 같아요, 잡몹을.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아니야.
2분까지.
이거 그냥 싸요. 계속 싸요. 이거 한 1분 30초까지 한 3분 싸요. 그냥
하긴, 그러면은, 이제
1분 남겨놓으면 집중으로 계속 날리는 수가 나. 그냥 계속 고파.
그게 이제 영매를 뽑으니까 제가 또 빼기 쉽단 말이에요.
알았어. 그냥 이거 1분은 거의 카운트 전에 한 1분 20초께 먹으러 오세요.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쪽 밑에서 쳐요. 무조건 이동할 수 있으면 밑으로 이동해서 쳐야 돼요. 아, 아니다. 그냥 해요. 아, 얘는 순간이동이라서 짜증나네.
3분 45초. 지능으로 바꾸셨죠? 지능, 오케이.
<coughs> 곰돌령, 저거 피할 수 있으면 피해야 돼요.
야, 말 시키지 마.
아, 이거 그냥 이건 버텨요. 혹시나 이게 끝자리에 걸리면은 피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형, 갑자기 죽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용으로는 어느 정도 치면서 지금은 돌리고는 있는데 이제 사인 주셨을 때 이제 이동해버리면은
3분.
한 1분 30초 때 들어오셔서 먹고 바로 쏘시면 돼요.
1층 뭐였죠?
글쎄.
떡수.
1층이 석습이었어요?
예.
아, 그렇네.
2층이.
아, 그렇네. 2층이 곱창.
네.
이것도 녹화하고 있어요.
이거 누가 꼽으신 거지?
제가요.
아,
2분 2분 25초.
그거 어차피, 제 깃발은 하지 마요. 깃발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곰돌님이 저기 투영 먹으러 저기 신단 먹으러 오실 때부터 멈춰주시면 돼요. 그냥 주먹질은.
네.
2분 12초, 10초.
아직 시간 많아요. 계속 싸세요. 내가 보고 있으니까 시간은 말씀드릴게요.
형, 근데 형도 빨리 오셔야 되는데.
2분.
재감 신단이 좀 멀어가지고.
재감을 내가 먹을 수가 있을까? 네가 가야 될 수도 있어.
그렇다 제가 빠질 수는, 잡몹이 나오는데요?
맞네. 아니요, 아직
형, 능력 먹으러 가야 돼요, 이제. 1분 40초.
30초께 한 번만 더 싸우세요.
아니요, 아니요, 가셨어요.
오케이, 먹었어요. 달려가고 있어.
고감 드리고,
더 기다려야겠어.
고감을 1순위로 줘야 돼. 됐어, 됐어. 이거는 간다. 집중.
피 왜 따랐는지 알려줘.
네.
예.
박쥐가 있구나. 박쥐 많네. 왜 이래? 여기? 골치 아플 뻔했네 여기.
한 칸 빠지고, 반피가 빠지고, 반피에서 조금 더.
반피? 지금, 네.
반피에서 조금 더?
네.
먹었어요. 집중. 먹어야 돼 이거.
쳐야 돼요.
안 될 것 같은데. 쐈는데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 딜 잘 들어가?
아이고야.
얘 어딨어?
저 한, 예.
지금 한 칸하고 조금 위에 남았어.
한 30% 정도 남았어요, 지금.
1 치지 마세요. 1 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제가만 끝났고.
깼다.
되겠다.
또 깼어?
예.
네.
쉽네. 제 말이 맞죠? 이거 딱 맞아. 이게 맞는 거야.
아직 안 되겠군.
근데 이거 진짜 이거 하는 방식도 좋았어요, 지금. 신단 먹는 방식도.
그치? 내가 알아서 먹었잖아. <laughs>
동료가 떠났군. 더 주울 수가 없어.
아, 30% 다 실패야, 무슨, 씨. 오랜만에 100단으로 들어갔네?